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오늘도 캠핑장에 왔습니다. 오늘은 또 캠핑장에 온 이유가, 오늘 모임은 제가 타고 있는 캠핑카죠. 위네바고 캠핑카의 번개입니다. 쭉 보시면 저기서부터 위네바고 캠핑카도 쭉 모여있죠. 여기 캠핑장은 이제 캠프인디오 라는 캠핑장이고요. 홍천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 캠핑장을 통으로 빌려가지고 번개를 하고 있어요. 이 앞쪽에 잔디밭이 굉장히 넓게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아시겠지만 2명 제가 추첨해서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수영장도 하나 있고요. 수영장도 제법 잘 되어 있어요. 카페도 있고 캠핑장이 굉장히 깨끗하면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캠핑장 이렇게 잔디밭이 넓게 있는 거는 좀 처음 봤어요. 사이트도 여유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이거 위네바고 캠핑카 2대를 이렇게 하고 어닝을 마주 대 가지고 캠핑을 이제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간단하게 이쪽에서 테이블 좀 세팅을 한번 해보고 저녁에는 단체로 닭갈비를 먹기로 했거든요. 지난주에 평창에 캠핑장에 갔을 때 마지막에 좀 비를 많이 맞아가지고 장비들을 좀 많이 말려야 됩니다. 이게 알리에서 산 이 테이블은 다 좋은데 마감이 너무 날카로워. 손 조심해야 되겠다. 지난주에는 계곡이 있어서 그랬고 좀 했는데 오늘 날씨 너무 더운데요. 의자 조금 쳤다고 지금 의자 테이블 좀 꺼냈다고 지금 땀이 지금 막 줄줄줄 흐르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스노피크 400다리 썼었는데 제가 이번에 알리에서 가변다리 사가지고 높이를 좀 올렸어요. 550 높이로. 다른 분들 따라다니면서 보니까 이 스노피크 로우 체어는 550다리 정도 쓰면 딱 밥 먹기도 좋고 밥 먹을 때 이렇게 허리도 이렇게 막 굽혀서 먹지도 않아서 좋더라고요. 이게 참 신기한 게 지금 이크님 있잖아요. 잠깐 자리 옮기려고 <laughs> 캠핑장에서 차가 빠졌습니다. 캠핑장에서 지금 차가 빠져. 아니 지금 캠핑장에서 차가 빠져가지고 지금
하세석이 젖어 있나봐.
한번 밀어봅시다. 한번 밀어봅시다. 일단 한번 밀어보자. 한번 해봐. 앞으로 살살 해봐. 아니 왜 근데 여기가 빠지냐고.
좀 불안한데?
자, 하나.
잠깐. 신호를 줘.
아니 후륜이어도 만약에 이게 후륜이었으면 후륜도 빠졌어. 여기는 캠핑장에서 빠질 수가 있죠.
그렇지.
어떻게? 아, 또 고맙습니다. 또 이 또 죽어가는 유튜버한테.
치트키.
<laughs> 그러니까 아니 이큰만 나오면 무슨 영상각이 나와 자꾸.
그것이 치트키야 나.
나는 1년 넘게 살면서 이 캠핑장, 야 심지어 캠핑장에서 차가 빠져본 적이 없어.
아니 이게 빠질 그게 아니었는데 훅 들어갔다니까 이건 집안.
집안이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사가지고요 중고로.
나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야겠네. 나도 이거 집에 가서 찾아봐야겠다 이거.
다 지금 다 똑같은 얘기야. 이런 인터뷰를 찍으라고.
이거.
나 이거 없으면 사야겠다. 다 이 얘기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사륜이는 안 빠지지.
아주 신났어 아주.
나 이제 캠핑카 빠진 거 영상으로만 봤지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빠진 건 또 처음 봤네. 아주 다행스럽게도 픽업 트럭이 있어가지고.
더.
야, 이거 승욱이 형 만약에
야, 역시 근데 미국 차는 멋있다. 이것도 램이야, 램. 이거 빠진 거 생각해가지고 가져오셨네. 아, D 놓고 그냥 있으면 되는데, D 놓고 그냥 있으면 돼.
전 안 밟아도 돼요, 이렇게?
긴장감 넘치네.
가요, 출발해.
오. 오! 끈이 부러졌어. 끈이 끊어졌어, 끈이 끊어졌어.
썩은 동화줄.
썩은 동아줄이었어, <laughs> 심지어. 야, 유튜브 영상을 그냥 이렇게, 야, 치트키다, 치트키.
진짜 좋아한다. 아, 진짜 동생이었으면 발로 쳤다 내가. <laughs> 아니, 형 표정을 찍어. 아니, 잠깐만. 이거 얼굴을 찍으라고. <laughs> 진짜 장난 아니다.
아니, 아유.
아니, 너무 해맑아서.
어? 아니, 좋은 구경이네, 좋은 구경. 이것도 나갈 것 같은데, 끈이. 누구 맞는 거 아니지? 형님 조심하세요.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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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땡겨, 땡겨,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밟아. 오케이. 야.
다 찍었지? 아니, 표정 보니까 찍었지.
<laughs> 여기가 왜 이 자리만 이렇게 푹 빠졌지?
아니, 여기도 안 그럴 거란 보장이 없잖아.
이쪽이 좀 지반이 약했네. 그렇지, 요대로, 요대로. 쭉, 그래. 부담 없이 그냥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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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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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 정도면 됐어요. 괜히 또 빠질 것 같아. 자, 아주 다행스럽게 일단 차는 일단 생존했습니다. 그리고 배가 고파가지고 밥 먹고요. 밥 먹은 다음에 수영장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오늘 너무 습하고 덥네요.
아, 너무 신나고 나머지 형들까지 다 찍었어. 막 이렇게. 사람들 반응 보고서 신나가지고.
야, 무슨 신나기는, 아이, 진짜.
자, 신난 표정 나왔지.
신난 건 아니고 그냥, 신난 건 아니고 그냥 너무 웃긴 거지.
그래서 신난데.
야, 세상에 이런 데서 어떻게 차가 빠질 수가 있냐, 캠핑장에서.
왜 빠져 진짜?
하여튼 용철이는 내 영상에만 나오면 치트키야.
특히야, 뭐 선물 하나 해줘 빨리.
썸네일을 뭐로 하지 그러면? 세상에 캠핑장에서 차가 빠졌습니다, 이런 거?
아유.
땅이 지반이 저런 거면 어떡해. 지금 아침이 아니라 거의 점심시간 아니야? 11시네. 점심시간이네.
여보.
응. 와, 진짜 너무 덥다 오늘. 선풍기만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선풍기 갖고 와야겠다.
자, 사장님 몸이 좋아.
오늘 점심은 이제 낙곱새입니다. 이제 좀 시원하고 괜찮네.
아, 이게 좋네. 이거 좀 사줘.
이거 지금 코스트코 낙곱새고요.
캠핑장이 지금 위네버가 10대가 있으니까 전력이 엄청 딸려요. 다 같이 에어컨 있으니까.
이제 좀 바람 부니까 오늘 그래도 완전 더운 건 아닌 것 같아. 스스스스 슈퍼노바.
먹으러 했어. 밥.
맛있어?
응, 밥 하나 먹자.
소주만 한 병 갖고 오면 될 것 같아. 소주만 다시. 응?
발이 안 나?
아니야, 그렇게 깊지 않아. 그렇게 안 깊어.
뭐냐 그냥 넘어가.
아니요, 하나 아니에요.
코스트코가 근데 회도 맛있고 다 적당한 것 같아요.
머리가 답답해? 1권 이건?
이게
1권도 있어? 과학상.
밥만 먹고 있는데도 엄청 덥습니다. 그리고 여기 캠핑장은 어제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가운데 잔디밭도 멋있는데 수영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애들이 진짜 좋아합니다. 예, 지금 옷 갈아입히고 있어요. 여기 몇 정도 될 것 같아, 깊이가?
여기요.
깊어? 그렇게 깊지 않지?
하나도 안 깊어요.
그래, 하나도 안 깊어. 여기 잔디밭 보니까 이게 분전반이 있거든요, 잔디밭에. 그러니까 보니까 이게 잔디에다도 텐트를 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거네. 여기 잔디밭도 사이트인가 봐요. 여기 이제 가운데 있는 매점 같은 데서 팥빙수 같은 것도 판매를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형님들 다 더워가지고 지금 안에 계시네. 여기 이제 매점 안에 가게가 있습니다. 캠핑용품 같은 것도 간단하게 여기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옷이라던가 모자 이런 것들, 소품. 와, 이 정도네.
그거 10, 아, 그거 써있구나.
가격이 세져 있네요.
들어갔어.
식사 다 하셨죠?
다 각자 자리에서.
옷 갈아입고 있어요, 저희 애들은. 옷 갈아입고 있어요. 아, 형님 사주시는 거예요? 감사히 먹겠습니다. 나 몰랐는데 여기 잔디밭도 사이트인가 봐요.
사이드로.
그러니까 이렇게 잔디밭 사이드로도 다 텐트 쳐서 하라고.
한 30개.
여기 사장님이 안녕하세요. 야, 캠핑 전시장이네요. 이 캠핑장 사장님이 이거는 캠핑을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캠핑장 사무실에 이런 아이템들, 소품들 판매는 아니고 다 옛날부터 막 모으셨던 것들 여기다 이렇게 다 갖다 놨어요. 여기가 사무실이라고 하시네요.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캠핑장 사장님 하면은 캠핑장이 더 좋아요, 보면. 그래서 여기 잔디밭 외곽 쪽으로 이렇게 쭉 치고 저희 캠핑카 있는 쪽으로 데크를 쭉 하면 한 30개 정도 사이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30팀 정도. 수영장에서 애들 놀고 있습니다. 아, 한잔 하실래요?
아니요, 나 애기 볼 거죠?
한 모금 해.
애기 볼 거죠? 가서 먹자. 동걸 준비 다 먹은 거야? 동건이 너무 춥다고 하면 수트로 갈아입힐게. 동건이 살짝 춥다고 하거든요.
알았어. 종원아, 어때? 재밌어? 추우면 말해. 오늘 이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에서도 2명 추첨해가지고 제가 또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선물은 어떤 거 드려볼까요? 오늘 선물도 제가 한번 또 좋은 거 찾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선물 2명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들은 아주 그냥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나도 물에 들어갈까? 아빠도 들어갈까? 뽀잉 뽀잉. 자, 여기 보면서 손 한번 흔들어줘 너네들. 자, 종원아, 종원아, 한결아, 향미야, 손 한번 흔들어줘. 안녕. 옹쪼님, 옹쪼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요, 옷을 수영할 수 있게끔 바지를 갈아입었습니다. 그래서 물속에 좀 들어가가지고 놀아야겠어요. 그리고 여기 수영장이 물만 고여 있는 게 아니라 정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물이 여과가 됩니다. 물 여과 시스템이 있어가지고요, 물도 깨끗합니다. 아빠도 왔어. 이거 타면 된대. 야, 여기 뭐 캐리비안 베이도 이기겠는데 이거 이러다가. 간만에 물놀이 하니까 좋네요. 재밌습니다. 옷이 그냥 <laughs> 너무 흰티인가? 물놀이 다 하고 점심 먹고 씻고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내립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또 비가 내리고 있고요. 여기 캠핑장에서 이게 나무 칼을 만드는 체험을 한다 그래가지고 저쪽에는 일단 저희가 타프 두 개를 이어서 다 같이 먹으려고 쳐놨는데 비가 이렇게 엄청나게 내립니다. 그래도 지금 렉타 타프 두 개 나란히 딱 이어서 붙이니까 그나마 지금 있는 거예요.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또 오늘 또 이번 주도 우중캠입니다. 우중캠. 이거를 직접 깎아가지고 오늘 만드는 거라 합니다.
자, 오늘 뭐 무료 체험을 진행할 어?
네?
흘러 있는 방향대로 칼이 들어가는 걸 어깨리라고 해요. 거기를 기준으로 칼은 여기에서 아니, 칼날 앞에 내 손이 없으면 다칠 리가 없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거신 상태에서 그럼 얘가 이제 X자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약간 연필 깎는 거랑 비슷해.
비밀을 알려드리면요, 그렇게들 얘기하시잖아요. 뭐 지금 이쪽은 깎아 들어갔잖아요.
지금 다들 이렇게 카빙 체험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 이 밥을
어때? 잘 만들어지고 있나?
아, 나야 뭐, 이거.
지금 진짜 날씨가 더워요. 아까 괜히 씻은 것 같아요. 씻고 좀 돌아다니고 있는데 지금 땀 보이시죠? 엄청납니다. 이제 저녁 먹을 준비하고요. 오늘은 저희 같이 오시는 일행분의 춘호 형님이 닭갈비를 해주시거든요. 닭갈비.
네, 맞아요. 구워주면은 엄청 고맙지.
야,
삼촌 발이 아빠 다리에도 붙어 있어.
뭐가? 이제 한잔 먹어요.
아빠 게임 조금 하고.
맛있다. 향미 어때? 맛있지?
아. 오, 어디 보자.
뭐가 맛있을 것 같아?
아, 이거.
이거 양념하고서 한 이틀, 최소 한 이틀 정도면 딱 좋은 것 같아. 너무 하면 또 짜고.
더 이상 물어보지 마세요. 이제 영업 비밀이니까 이제.
아, 괜찮아. 집은 없어.
아, 그렇지.
<laughs>
지금은 끝났지. 응.
짜잔. 근데 여기 좀 실수하신 것 같은데.
와, 그러네. 근데 이게 지금 엉쭈님이 나무로 만든 칼인데
버터나이프. 잼 나이프.
잼이나 버터 소스.
히히, 내일 아침에 이걸로 먹을 거야.
그걸 골무는 선물이야?
아니, 골무가 아니라 여기 물집 다 잡혔어. 2시간 하니까. 그래가지고 이거 붙인 거야, 테이프.
아, 테이프야?
나 엄청 또 이런 거 하면 또 끝까지 하지.
어우, 형님 잘 만들었는데 이거? 오, 이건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엄청 부드러운데 이거? 이야, 이건 진짜 잘 만들었다. 예. <laughs> 이 나무로 이 칼도 만들었습니다. 나무로 칼 만드는 거는 원래는 이제 유료로 하는 이제 체험인데 형님이 이제 해주셔가지고 무료로 이제 했습니다.
너는 안 먹어도 되지? 많이 먹어봤잖아.
종훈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안 매워 하나도. 먹었어?
양념도 다 발라놨어. 이제 초벌 다 했어.
와.
와, 맛있겠다. 와, 비주얼 봐.
여기 떡도 꽂고 파도 꽂고.
와. 오즈모 포켓. 포켓 2. 그러니까 실제 본체는 요만해요. 근데 이거는 파츠고 이거는 다 배터리예요.
아, 밑에가.
아, 뜨거우니까 조심해.
이게 용량은 어디까지?
4K로 촬영하면 괜찮아요, 이게. 맛있어? 정말 안 매워?
오!
한 개를 먹어볼래? 물? 자, 이거 마지막 하나 딱 먹어.
그 저기 형, 호일로 하면 되잖아. 뭐야, 분업하네? 응? 저기 체인 냈네, 체인.
그렇죠, 이제 분점 냈어, 분점.
이거?
안 가르쳐 주시더라고.
이거 아니, 그게 아니 살 수가 없으니까. 거래처에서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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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갈색은 여기다 뭐라 그래?
응.
엄마랑 같이 나오네. 준아 씨랑. 동건이가 이쪽에 앉아. 여기 앉아 있어.
바꾸는 게 낫겠어.
어, 그럼 여기 뜨거워.
자기 여기 앉아. 어? 닭꼬치 숫잖아 이제.
닭꼬치랑 찍게 언니? 너네 아빠? 저기 안에서 체험하시는 거 아니야?
노하우는 정성?
근데 너 와서
맛의 비결은 정성?
네. 아까 그 저기 카빙도 마찬가지로 정성, 결과물은 정성.
그렇지, 결과물은 정성이지.
한 꼬치 먹고 와야겠다.
맛있다.
세상아.
네.
진짜 맛있어.
먹어요.
와, 꼬치.
나 이거 꼬치 내가.
와.
고마워. 4시간 걸렸네.
48년 동안.
아, 이제 풀리네. 마음이 풀리네.
진짜 맛있어요.
근데 다시 나갈 거야, 나 이거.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너무 힘들어.
이건 나? 여기 닭갈비 지난번 시장에서 먹은 거 더 맛있어. 빨간 거 먹었어? 안 먹었어? 먹었어?
닭갈비도 이제 구워볼까?
중간에 저 30분 수영 타임 있어요.
용철 씨 아직도 나무 깎는 게 있어요?
시장보다는 좀 백화점으로.
아, 백화점.
이거 하나 우리 애들 하나도 안 냈네.
이거 애들 거 챙겨야죠.
아, 어떡해요.
와이프만큼 먹고 애 첫째, 둘째만 되겠다.
가위 있나요? 가위? 가위 가지러 가야 돼요? 이제 시간이 8시, 9시쯤밖에 안 됐는데 깜깜합니다. 캠핑카에서 이제 종건이하고 한결이는 잠깐 숙제를 하고 있어요. 우리 아들 방학 숙제, 여기서 일기를 써야 돼서 블록방에서 처음으로 입체를 만들었다.
여기에.
거기다 써. 띄었어, 띄었어. 아니지, 여기다 이미 썼는데 만들.
아니지. 이렇게 해서 여기로 지울 수 있어. 근데 이건 빨간색.
한결이는 책을 보고 있네요. 우리 아들은 숙제를 합니다. 그러니까 종건아, 일기 이렇게 밀리면 안 돼. 숙제하고 일기는 이렇게 하루라도 안 해놓고 밀리면 이제 답이 없는 거야.
왜?
지금 막 밀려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엄청 힘들잖아. 그러니까 그때그때 매일매일 해야지.
7개. 7개 아까 했잖아요.
종건아, 블록방에서 입체를 만들었다. 그리고 만들었다. 그 다음에 어제도 먹었는데 오늘도 이렇게 먹고.
어제는 늦게 오셔가지고 많이 안 드셨잖아요.
그래도 먹었어요. 어제도 늦게 밤늦게까지. 매주 캠핑 가가지고 먹으니까.
와이프 전화 왜 한 거지? 맥스히터 안 끄고 왔다. 아이, 끄는, 왜?
지금은 이제 의자 테이블을 거의 다 정리했습니다. 자기 전에 이제 정리하고 있고요. 이제 잘 준비하려고요. 이제 짐 조금씩 다 정리했고요. 차압도 이제 좀 난장판이긴 한데 이렇게 좀 정리해놓고 잡니다. 오늘 이만 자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봬요. 안녕.
꺼내 걸었어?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일요일 아침이고요. 철수하는 날입니다. 어제 계속 비가 내렸다가 그쳤다가 해가지고 이 장비들이 조금 많이 젖어 있었는데 오늘 한번 말리도록 할게요. 이크님은 이제 새벽에 출발하셨고, 어제 이 자리죠, 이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바퀴가 빠져가지고 <laughs> 여기가 집안이 푹 빠져가지고 캠핑카가 빠지는 사례가 발생을 했고.
어제와 같은 상황이 아니니까?
그렇지. 뭐야, 뭐 우는 표시야?
아, 너무.
유유야, 유유. 어제 수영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여기다 좀 말리도록 할게요. 다이소 빨래줄인데, 그리고 막 그 캠핑 장비들, 가방들이 어제 막 좀 많이 젖었어요. 그래가지고 요즘 같은 시기는 이 뭔가 장비가 젖은 상태에서 캠핑카 할 때 일주일만 넣어놓잖아요. 바로 곰팡이 생기기 때문에 잘 말려줘야 됩니다. 근데 이러다가 또 갑자기 또 비 올지도 몰라. 갑자기 난리 나는 거지. 여기 이제 지금 가시는 형님이, 네, 조심히 가십시오. 악수 한번 하고 가시죠. 네, 다음에 꼭 뵐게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괜찮아요, 네.
캠프인디오 여기 캠핑장은 캠핑카나 카라반은 원래 안 받는다고 합니다. 그냥 여기는 다 그냥 캠핑 사이트라고 하네요. 그런데 이제 여기 형님이 지인이셔가지고 오늘은 특별하게 그 캠핑장을 막아놓고 저희가 오늘 통 대관해가지고 쓴 거고, 원래는 텐트 쓰시는 분들만 온다고 합니다. 캠핑장이 좀 괜찮아가지고 다음에 한 번 더 올까 했는데 다음에 기회는 없네요. <laughs> 보이시죠? 여기 젖어 있는 거. 이야, 엄청 덥습니다. 지금 조금만 걸어 다녀도 굉장히 더워요. 이런 날은 진짜 캠핑 가네가 제일 시원해. 안녕 친구들. 아빠 바퀴 빠졌어. 뺐어. 지금 그래서 저기 위쪽에 안전지대로 옮겼지. 오늘 친구들하고 먹는 아침은 라면입니다. 라면.
제작을 먼저 눌러봐.
지금 이제 폴라리스 텐트 촬영하고 왔는데 와, 땀 엄청납니다. 엄청 덥죠. 장난 아닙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먹고 에어컨 쐬면서
그 다음에 양을 눌러야 돼. 먼저 우리 찾고 집에
좀 따라줘. 찍으면서 하다 보니 와, 굉장히 덥습니다. 지난번에 저거 M1 한번 치는 거를 영상을 찍었었는데 뭔가 집에서 편집하다 보니까 좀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오늘 다시 촬영했어요. 다시. 많은 분들이 아직도 이제 점심 겸 아점을 먹고 있고요. 볶음밥이네요. 아침부터 볶음밥. 후. 아, 힘들다. 땀이 뻘뻘 나네.
유튜버도 고된 직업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운데 저게 이제 그냥 막 찍으면 상관없는데 카메라 하나 가지고 막 여기저기 돌면서 찍다 보니까. 근데 지난번에 한번 찍었었는데 편집하다 보니까 뭔가 좀 너무 대충 찍은 것 같아가지고 양심의 가책을 좀 느껴가지고 다시 찍었어. 백패킹까지는 아니에요. 왜냐면 그렇게 가볍게 3.8kg 정도 된 거라서 그냥 1인용, 2인용, 솔캠용. 근데 거의 솔캠용이죠, 솔캠용. 다들 몇 시에 가세요? 점심 먹고 가시는 분 없어요?
점심 아니에요? 12시 다 됐는데?
그러니까 이거 먹고 가시는 분. 아, 3시 점심 먹고 가세요? 일부러 늦게 가려고 점심을 늦게 먹는구나. 3시에 점심. 그러면 아침, 이거 지금 아침인 거죠?
LA갈비 때문에 난 못 가겠구나. 6시에 저녁.
6시.
철수.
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막 이러면서 그분한테 가고.
밥 다 먹었고요. 지금 시간이 한 12시 좀 넘은 것 같고 이제 집에 가 준비하겠습니다. 엉쪼님이 오늘 미용실 예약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미용실 갈 준비도 해야 되고 오늘 또 마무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집에 가서 또 이것도 또 접어야겠죠. 텐트 접고 짐 정리하고 저기 쳐놓은 이제 타프도 접고. 캠핑카 갖고 우리 가족만 다니면 이제 사실 별로 그렇게 짐도 안 힘든데 이렇게 여러 가족 모이면 이상하게 꼭 나의 짐들이 많이 나오게 돼요. 이제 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폴라리스 M1부터 이제 걷어야겠죠. 이것도 텐트도 지난주에 가가지고 살짝 좀 젖은 감이 있었는데 오늘 진짜 바싹 말립니다. 바싹. 요즘 같은 시기에는 진짜 바싹 안 말리면 텐트가 차에다가 아니면 또 지하 주차장에다가 넣어두면 저 같은 경우는 곰팡이가 생겨가지고 이 폴라리스 에어베딩 매트 같은 경우는 펌프 내장형이어서 바로 이제 부풀어 오르기도 하지만 이 반대로 뽑으면 에어가 쭉 빠집니다. 다른 에어매트, 요새 나오는 에어매트는 다 이런 식으로 놓고 빼기도 하죠. 일단 텐트는 다 접었고 타프를 한번 접으러 가볼까요? 와, 진짜 덥죠, 날씨. 요즘 날씨에 캠핑 다니기 진짜 힘들어요. 텐트로 캠핑하는 사람들 진짜 대단한 겁니다. 순식간에 이제 도와주셔가지고 텐트도 걷고 저쪽에 걸려있던 저희 짐들도 다 이제 이쪽으로 일단 옮겼습니다. 이제 마지막이죠. 이 널브러져 있는 이 짐들 이제 캠핑카에 넣는 거 이거 하나 남았고요. 덥습니다. 짐 정리 거의 다 끝났고요. 이게 마지막입니다. 수납함이 좀 작은 것 같지만 입구가 좀 작지 실제로 안에 들어가는 짐은 굉장히 많습니다. 나머지는 다 쓰레기들 한번 버리면 될 것 같고요. 주변 정리. 일단 이렇게 힘든데 다시 한번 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에서도 아시겠지만 2명 제가 추첨해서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저희는 짐 다 정리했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불쌍해. 들어오지 마시고.
그래, 차는 이렇게 행복하구나.
여기서?
어? 아니, 저기 캠핑. 차는 이렇게 행복해. 그치, 종건아? 종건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여보도 안녕.
안녕.
아유, 오늘 위네바고 번개 재밌었어, 그치?
그래, 재밌었다. 재밌었니?
어.